자, 예제 5번 가겠습니다. 두 복소수 알파는 5-3i, 베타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돼 있고, 자, 이와 같이 알파 바와 베타 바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알파 바로 빼내면 알파 플러스 베타고, 얘네 둘이를 베타 바로 빼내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입니다. 자, 그러면 얘 알파 플러스 베타, 알파 플러스 베타가 있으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에 알파 바 플러스 베타 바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자, 그러면 얘는 어떻게 쓰냐면 알파 베타가 따로따로 돼 있는 것은 이와 같이 쓸 수 있겠지. 알파 플러스 베타와 알파 플러스 베타의 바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. 자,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를 하게 되면 5 마이너스 3i와 마이너스 2 플러스 4i가 되기 때문에 얘는 3 플러스 i입니다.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의 바는 얼마가 된다? 3 마이너스 i가 된다. 그래서 두 개의 곱이니까 얘는 자, 색깔을 바꿔서 3 플러스 i와 3 마이너스 i가 되는 거니까 얘는 3의 제곱 마이너스 i 제곱입니다. 그래서 10 플러스 9 플러스 1이지. 9 플러스 1이 되니까 정답은 10이 되겠네요. 그죠?